하나님은 정의의 하나님이십니다. 아모스 5장 14절에 너희가 살려면 선을 구하고 악을 추구하지 말지어다. 그렇습니다. 어느 분이 10대 때 엄마를 암으로 잃었답니다. 지낼 집이 없게 된 이 사람은 학교도 그만뒀대요. 희망을 잃고 굶기도 자주 했답니다. 여러 해가 지나서 이분은 다른 사람들, 특히 어린 아이들에게 자기들이 먹을 것을 심고 수확해서 직접 음식을 만들 수 있도록 돕는 비영리 단체를 이분이 어른이 돼서 설립을 했다고 합니다. 이 단체는 아무도 굶주리는 사람이 없어야 하고 또 무언가를 가진 사람들을 없는 사람들을 돌봐야 한다는 그런 정신 위에 세워졌대요. 다른 사람들을 향한 이분의 관심은 정의와 자비의 하나님 마음을 잘 보여줍니다. 하나님, 우리가 마주하는 고통과 고난에 깊은 관심을 갖고 계십니다. 이스라엘의 심각한 불의를 보신 하나님은 아모스 선지자를 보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위선을 지적했습니다. 전에 이집트의 압제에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제는 신발 한 켤레의 이웃들을 노예로 팔아버린 겁니다. 어떤 때는 그들은 제물을 드리고 거룩한 날들을 지키고 하나님을 경배하는 척 하면서 무고한 사람들을 팔아넘기고 억압받는 사람들에게 정의를 베풀지 않았고 가난한 자들의 머리를 발로 밟았다고 6절 7절에 말하고 있어요. 아모스 선지자는 백성들에게 이렇게 호소했습니다. 너희는 살려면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말지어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과 같이 너희와 함께 하시리라.
우리도 앞에서 말했던 그분처럼 각자 살아가면서 고통과 불의를 경험해 본 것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의 형편에 공감하면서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선을 구하면서 모든 종류의 정의를 세우시는 하나님의 일에 동참해야 할 때가 무르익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당하는 불의를 보면서 여러분 자신의 경험이 떠올라 공감할 때가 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여러분을 통해서 그 사람들을 도와줄 수 있었나요? 정의의 하나님, 이 세상의 고통과 고난을 외면하지 않으시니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 기도드립니다. 아멘.